오늘 오늘 굴 보리 보리는 그 과일 안 먹는다.
그런 거 아니야.
오늘 굴 오늘 굴비가 너무 말을 안 돼.
응.
굴비, 굴비, 앉아, 앉아, 굴비 앉아. 앉아. 응?
이 자식들이 지금 보리야, 굴비, 보리 굴비,
알았어. 보리 보리는 그 과일 안 먹는다.
먹어, 먹어, 먹어. 나중에 먹어. 보리야,
손이 손이고 나발이고 그냥 만지라는데.
보리 손, 보리야, 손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보리 손, 보리야, 손 한 번만 해주면 안 돼? 보리 손, 보리야 손, 보리야, 보리야, 간식 줄게, 간식. 손, 보리 손 언제 해줄까? 보리야, 삼촌 손, 삼촌 손 한 번만 주라. 삼촌 손 한 번만 주라. 굴비야, 보리, 어 왔어, 보리 왔어. 손, 보리 앉아. 손, 손. 야, 선생님 하면 손해요?
아니요, 안 해요.
아, 원래 안 해요?
간식 있어야.
아,
나오면은 지금
얘가 더 할 텐데 지금.
굴비야, 굴비 앉아, 굴비 앉아, 굴비 앉아.
굴비 앉아,
사, 이렇게 해봐요.
앉아.
손을 이렇게.
아니 다시.
간식.
간식, 굴비야 손, 간식, 굴비, 어, 굴비 간식, 앉아, 앉아, 손, 손, 굴비, 손, 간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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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.
삼촌한테 줄게, 엄마가.
의심한다. <laughs>
아, 똑똑한데.
확인이 안 되는데.
어, 확인이 안 되니까.
아, 귀엽다.
그만할까?
애들 좀 불러봐봐.
보리, 굴비, 이리 와. 오, 야.
야! <laughs>
이제 먹을 거 없다. 어이구야. 어.
가자 가자 가자. 안 되겠다 얘.
가자, 가자, 가자.
가자 가자 가자. 온몸이 집 박살 내겠다. 박살 내겠어. 알았어, 가요.
음, 조심해서 가.
가보겠습니다, 어머니.
용돈 줘.
뭔?
용돈 줘.
네, 네, 가볼게요.
애들 용돈 하나씩 줘. 웃는 거 아니라니까.